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은 성장을 증명하라, 돈 버는 기업이 살아남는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요즘 시장 참 쉽지 않습니다. 변동성이 커지고 그리고 실적이 좋게 나와서 상승을 기대했는데도 불구하고 폭락을 보여주는 그런 주식들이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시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떻게 투자하는 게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인지 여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의 화두는 인플레이션 그리고 금리 인상입니다. 사실 이 화두 작년 11월 이후 시장을 지배하는 테제로 자리 잡았는데요. 지금 시장을 이해하는 데 빼놓을 수 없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장의 방향이 명확해 보이기도 합니다. 벌써 2달 반이나 지났죠. 작년 11월 말을 기준으로 했을 때 2달 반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장이 흘러오는 모습을 쭉 살펴보고 있다 보면은 방향이 명확해 보인다는 거죠. 자, 무엇이 중요한가? 지금 시장에서는 무엇이 중요한가? 바로 돈입니다. 돈. 돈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실 오늘 이야기는 제가 지난 12월 6일 날 업로드했던 영상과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난 2달 반 동안 시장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다면 안일했던 스스로를 반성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고요. 자, 그때 제가 이런 영상 올렸습니다. 썸네일은 거품의 붕괴, 꼴찌의 반란 이런 제목이었고요. 결론 부분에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시장 스타일의 변화를 주목하자. 그리고 지금 시장은 성장성, 기대감보다는 눈앞의 현실에 관심 가지려 하고 있다. 먼 미래보다는 당장 3개월, 6개월 뒤에 좋아질 것들, 돈 버는 기업에 주목하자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시장의 변화, 지금 당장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지난 11월에도 우리가 충분히 감지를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좀 더 명확하게 그런 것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증권사 리포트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목할 만한 증권사 리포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12월 17일 날 메리츠 증권에서 성장을 증명해야 하는 시기라는 제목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중요한 내용만 제가 일부 발췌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의 인플레이션, 지금 굉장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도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올랐다 내렸다 요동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지금의 이 인플레이션의 특징이 뭐냐? 쉽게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과거와는 다른 인플레이션 양상 때문에 더욱더 시장이 혼란스럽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과거와는 다른 인플레이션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리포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주목하는 것은 바로 원자재 시장입니다. 자, 원자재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물가를 좌우하는 데 있어서 원자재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원자재 시장이 미래의 선물 가격보다 현물 가격이 더 높게 책정이 돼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원자재 시장에서 여러 가지 상품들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게 책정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 제품을 생산할 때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죠. 특히 산업용 원자재들이 더욱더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의 생산 비용 증가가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용 증가가 불가피하게 되고, 자, 기업 입장에서는 마진, 자, 이익률의 정체 및 감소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올해 미국 기업 실적 성장률은 당초 두 자릿수 증가할 걸로 예상됐지만 최근에 한 자릿수로 하락을 했고, 자, 한국의 경우에는 작년보다 역성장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기업들의 실적이 계속 계속 성장해야지 주식시장도 꾸준히 올라갈 건데, 그런데 지금 미국의 경우에는 작년에 예측했던 것보다 지금 전망치가 낮아지고 있고, 한국의 경우에는 역성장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기업들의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비용 증가가 심각한 수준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익 개선이 더뎌지고 있는데 이것은 원자재 시장의 비정상적인 가격 상승에 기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느냐. 미국 GDP 성장률 추이가 하향 조정되는데 영향을 주고 있고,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기업 이익의 성장률 둔화를 불러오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실제로 둔화됐는지 안 됐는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지금 이미 비용 상승 때문에 마진율이 낮아질 것이다. 자, 그래서 기업들의 이익이 꺾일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이 지금 주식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약세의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사람들의 소비 여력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매출액은 증가할 걸로 예상되지만 기업들의 마진은 정체 또는 감소할 걸로 예상된다. 왜냐하면은 소비자들에게 비용 전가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기업들은 생산 비용 상승을 고스란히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마진이 낮아질 거라는 거죠. 즉 기업의 이익, EPS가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2022년 한국과 미국 기업 성장률도 둔화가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미국 매출액 전망과 달리 마진 성장은 정체되고 있다. 매출액은 꾸준히 늘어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소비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지금 마진은 성장률이 둔화가 됐는데 괴리가 커진다는 거. 그만큼 생산 비용 상승에 따른 마진 감소가 우려되고 있다는 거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체 수준을 넘어서서 오히려 지금 마진이 감소될 가능성이 있다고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험난한 시장 속에서 누군가는 또 살아남겠죠. 모두 다 죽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 바로 지금 당장 숫자로 증명할 수 있는 기업. 뭘 숫자로 증명합니까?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것을 숫자로 증명할 수 있는 기업. 그리고 미래에도 성장이 지속될 수 있는 기업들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험난한 시장일수록 이런 기업들은 빛이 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시장이 펼쳐지고 있는가? 기존 성장 산업에 대해서 이제는 시장에서는 의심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산업, 이 기업이 진짜 돈을 버는 기업이 맞나? 앞으로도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든다는 겁니다. 한때 장밋빛 미래, 장밋빛 전망에 대해서 열광을 하면서 그런 기업들에 주목을 했지만 이제는 정신을 차리면서 진짜 이 기업이 돈을 벌어올 기업이 맞는가? 나중에 망하는 거 아니냐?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까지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은 지금 뭘 해야 됩니까? 바로 증명을 해야 됩니다. 돈을 벌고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고 앞으로도 실적이 증가할 것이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성장 산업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고 대표적으로 온라인 플랫폼 기업들에게 굉장히 가혹한 시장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온라인 플랫폼 기업들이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을 했지만 가파르게 성장한 배경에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시장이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 지금 보니까 이제는 진짜 돈을 벌어오냐? 돈을 얼마나 많이 벌어와? 꾸준히 성장할 수 있어? 이런 의심을 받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성장의 정체를 보여주면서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넷플릭스를 들 수가 있는데요. 가입자 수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기도 했고 실적도 계속해서 좋게 나옵니다. 그렇지만 성장률의 둔화가 뚜렷이 나타나고 그리고 향후 미래 실적 전망치를 낮게 잡으면서 시장은 넷플릭스에 대해서 굉장한 실망감을 토로했고 그에 따라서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의 경우에는 실적 발표 이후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모습 보여줬죠. 물론 그 이전에 올해 초 1월부터 지속적으로 주가가 하향 곡선을 그렸는데 실적 발표가 나고 나서는 아예 폭포수처럼 이렇게 절벽처럼 떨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산에서 물이 흘러내려오다가 폭포에서 한번 떨어지고 나서 또 물이 쭉 흘러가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죠. 그만큼 시장은 지금 기존의 성장주라고 불리던 기업들에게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혹한 잣대 성장주들한테만 그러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코로나19 수혜주, 피해주 모두에게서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다는 겁니다. 코로나 피해주라고 해서 봐주고 코로나 수혜주라고 해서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돈을 얼마나 벌어오고 그리고 앞으로 매출 증가, 이익 증가가 얼마나 나타날 수 있을 것인지 그런 것들을 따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리포트 내용 더 살펴보면요. 자, 대표적으로 미국에서는 홈트레이닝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급락이 진행 중이다. 자, 지금 이익이 떨어지고 이익 전망치가 하향되니까 지금 주가가 급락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지만 이에 반해서 자, 농기구 기업인 디어앤 컴퍼니의 경우에는 주가가 계속해서 신고가를 기록 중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줌 같은 경우는 이미 2021년부터 계속해서 하락했고요. 아마존의 경우에도 호실적을 내긴 했지만 올해 초부터 굉장히 부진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어앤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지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코로나19 시대에 많이 상승했던 기업이라고 모두 다 꼬꾸라지는 게 아니라 성장성을 더 이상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기업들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실제로 성장성을 보여주고 그리고 앞으로 전망도 좋게 제시되는 기업들은 계속해서 시장 대비 아웃퍼폼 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지금 시장 실적을 보고 있는데 이 실적, 당장의 실적도 중요하지만 앞으로의 실적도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기업들은 숫자를 통해서 성장을 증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실적과 성장성만 갖추면 다 되는가 의문을 가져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주식 투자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자, 왜냐? 실적도 좋고 성장성이 있다고 해서 모든 기업의 주가가 상승하지 않는다는 게 현실이라는 거죠. 최근에 굉장히 흥미로운 현상들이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데 제가 일부 사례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식, 자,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는 믿어 의심치 않죠. 4차 산업혁명, 미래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기업이라는 건 누구나 다 인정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예상치보다 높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자, 소위 어닝 서프라이즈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의 주식은 실적 발표 다음날 마이너스 7% 하락했습니다. 하락의 이유를 제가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자, 미국의 증권사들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살펴보니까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향후 실적 전망치가 예상보다 낮다. 그리고 가상자산과 관련된 투자가 불투명하고 리스크가 크다. 그런 견해들이 나오면서 주가에 악영향을 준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엔비디아 실적도 좋고 향후 성장성도 있는 기업이 맞지만, 그리고 가이던스도 향후에 계속해서 성장할 걸로 제시를 했지만 하락을 했다는 거죠. 시장의 눈높이에 맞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도어대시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좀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요번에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자, 시초가에 20% 상승을 하면서 시작했고 장 마감에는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면서 10% 상승 마감했습니다. 물론 앞으로 계속해서 도어대시가 상승 추세로 이어갈지 그것을 한번 지켜봐야 될 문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도어대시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도 좋게 나왔고 그리고 앞으로 실적 전망 가이던스도 좋게 내놓으면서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반응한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미국 주식만 그러냐? 자, 우리나라 주식들도 비슷한 양상을 띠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기업만 가져와 봤습니다. 자, 제가 이 기업이 좋다 나쁘다 이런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한 사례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심텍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PCB 기판을 만드는 기업인데요. 자, 그리고 삼성전기라는 기업도 있습니다. 뭐 유명한 기업이죠. 자, 그런데 심텍 같은 경우는 호실적이었고, 그리고 2022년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사실 PCB 이쪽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 뭐 이렇게 또 볼 수도 있는 기업이긴 한데 어쨌든 좋은 기업입니다. 자, 그러니까 실적도 좋게 나왔고 2022년 전망치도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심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22년 굉장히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0.64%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은 최근에 굉장히 시장이 많이 하락할 때도 오히려 횡보 조정하면서 굉장히 잘 버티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런 기업들 실적도 좋고 전망도 좋으니까 주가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에 반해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역대 최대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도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할 거다, 뭐 이런 전망들이 증권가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연간 누적 YTD로 계산했을 때 올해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마이너스 14%를 기록하면서 심텍에 비해서 다소 부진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적도 좋고 성장성도 있는데 심텍은 비교적 잘 버티고 있고 삼성전기는 비교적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올해 14%보다 더 많이 떨어진 기업들 수두룩하지만 이 두 기업만 비교했을 때 심텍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지만 삼성전기는 비교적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죠. 결론입니다. 시장의 이익 전망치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시장 전체 이익 전망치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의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포지션을 취하면 좋은가? 바로 돈 버는 기업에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성장성도 갖춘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단순히 돈을 번다고 해서, 그리고 단순히 성장성만 갖췄다고 해서 투자를 해서는 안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이 두 군데 다 교집합이 되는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이익이 증가할 기업에 투자하는 편이 낫다는 겁니다. 자, 실적도 좋고 그리고 성장성도 갖췄는데 주가가 왜 떨어질까요? 앞에서 우리가 몇 개 사례를 봤습니다. 왜 떨어질까요? 자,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시장의 기대치를 충족시켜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을 경우에 가차없이 후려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시장 기대치에 못 미치는 가이던스를 내놨다. 이런 이유로 떨어졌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그 이유는 다양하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성장주를 엄격한 잣대로 평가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성장주 중에 하나로 평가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성장주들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거 보여주는 거, 그것을 넘어서서 자, 지금 현재 valuation이 정당화될 정도가 되지 못하면은 가차없이 후려치는 형성되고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시장에 형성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valuation이 정당화될 정도로 많이 돈을 벌고 성장성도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익 전망치가 상향되는 기업, 그리고 인플레이션을 이겨낼 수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돈을 벌고 성장성도 갖추고 이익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업들을 우리가 찾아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투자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